Stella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tellar. Stellar는 별이라는 뜻이죠. 별이라는 뜻은 그리스에서 온 astro도 있고 여기에서 변형되어 나온 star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stellar는 바로 이 star에서 L이 첨가된 말입니다. L이 첨가되어 생긴 말이 바로 stellar입니다. 이처럼 간혹 L이 첨가되어 생긴 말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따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Stellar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스타를 뜻하는 말이죠. 스타, 별을 뜻하는 말입니다. 별. Stellar라고도 합니다. Stellar는 라틴어에서 온 말이기도 하고 astro는 그리스에서 많이 썼던 말이죠. Star는 영어에서 많이 쓰는 말이고요. 이 stellar는 몇 가지 변형을 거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 중에 하나가 interstellar입니다. Inter, 뭐뭐와 뭐뭐 사이, stellar, 별과 별 사이, 엄청 먼 거리죠. 그래서 interstellar는 별과 별을 가는 그 시간, 거리에 대한 영화입니다. 인터스텔라. 우리말로 하면 별과 별 사이란 뜻이죠. 유명한 영화 제목이기도 합니다. 인터스텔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별이라는 stellar라는 별의 뜻이 들어간 말입니다. 또 한 가지 stellar가 들어간 말이 있죠. 이건 예전부터 써왔던 말인데 constellation, constellar가 있습니다. Constellar.
이거는 별이 같이 있는, co는 같이란 뜻이니까 모여 있는, 그래서 별자리가 된, 그래서 별자리라는 뜻입니다. 별자리. Stellar보다는 stellation을 더 많이 쓰죠. Constellation, 별자리라는 뜻이죠. 서양에서 만드는 별자리는 타우루스, 소별자리, Virgo, 처녀자리, Cancer, 게자리, Scorpion 자리, Aquarius, 물병자리, 염소자리, 사자자리, 여러 가지 하늘에 있는 별들을 모아서 무엇이 닮았다고 자기가 추상적으로 생각하여 별자리를 만들어냈고, 사람이 태어나면 이 별자리를 어떤 기준에 의해서 사람들에게 정해주기도 하였습니다. Zodiac은 생물이라는 뜻이죠. 생명, 생명체, 주하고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tellar, stel, constellation, interstellar와 같이 star에서 나온 stellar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